뭔가 죽을 것 같은데 얘네? 영화에서 꼭 저런 애들 죽잖아. 아니야? <laughs> 분명 멋있는 장면이긴 한데
이 앞다리가 데미지가 잘 들어가죠? 노란색으로. 그런 부위를 찾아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.
무서워요. 살벌한데? 야, 미안. 갈 땐 가더라도 광석을 캐자.
광석 캐는 거 너무 재밌어.
그래서 마크에서 땅만 파신 이유가 큰 선인장이다.
타격감이 너무 좋아. 아니, 그것보다도 저게 무진장 세거든요. 쟤를 저 선인장 앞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저 선인장을 발로 차보세요.
スタミナが回 復しにくくなっているようです。
오, 100.
おそらく一足性や。
오, 잘한다 선인장. 인장형 어디 갔어?
선인장 그냥 그 자리에서 하는 거라서 범위 밖으로 유인하면은 죽도 밥도 안 됩니다.
뭐야?
체력이 없어서 자러 간 거예요.
이게 자는 거예요? 오이! 얘 너무 빡센데? 야! 야, 수리하고 있잖아, 쓰레기야! 어! 죽었다. 뿌뿌.
자고 있으면은 그쵸. <laughs> 그죠.
이거.
やりましたね、相棒。じゃあ、もうすぐ付近で待っていますね。
와, 깼다. 와, 겨우 깼다. 오, 한 번 죽고 깼어. 오.
볼보로스도 별거 아니구만.
오, 뭐야.
君 は立つ のか。
한조같이 생겼다. 한조 같지 않아요?
그죠. 제가 봐도 한조였어요.
皆に変わりはないか。よかった。
아, 내 캐릭터 존나 이뻐.
私もだ。
<laughs> 머리의 중요함을 새삼 느껴.
くよ。
뿌뿌. 어? 뭐야? 여기냐? 오. 오. 와, 뭐야. 완전 무섭게 생겼어. 안 돼요! 아이!
近くに隠れる場所がない。
우와, 겁나 아프다.
そんな時は。
너무 아프다. 오. 아니, 무슨 피가 한 70% 있었는데 한 대 맞고 죽었어. 장난해? 어, 뭐야, 피카츄야. 아니, 너무 아파. 얘 왜 이렇게 세?
気絶し やすくなっている。
아니. 어떡해. 이러면은 마을 돌아가서 방어구 강하고 와야 되나? 아니, 덴총건이 문제가 아니라 강 두 대 맞고 죽는데 어떡해요. 아니, 너무 세다 진짜. 뿌뿌. 미안해. 아니, 벌레가 말을 안 들어. 다 쐈다. 뒤졌다. 어! 아, 뭐야. 왜 올라왔어? 손가락에 쥐날 것 같다.
아니, 파밍하지 말고 미친놈아. 미안해요. <gasps> 얘는 뭐야. 가만히 좀 있어봐. 오액! 와! 아이언테일 쓴다. 오, 살려줘. 오, 쉣. 제발요. 와! 아니, 너무 빡세잖아. 게임 난이도. 와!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다 미안해, 이 자식아. 면상을 빡! 까비. 아이고, 미안하다, 야. 우와, 언제 죽어? 나 물약 없어. 얘 때문에 나 접을 것 같아. 개자식. 뭐야. 감히 우리 고양이를 때려?
やりましたね。さすがは相棒。
오! 뭐야, 잡았다.
私たちもお持ちしましょうか。
오! 너무 힘들었어. 썩을 놈. 뿌뿌. 여보세요.
코시님, 제가 그 다람쥐를 잡는 걸 봤는데 말이죠.
냉. 썬더 다람쥐요?
예, 이 람쥐 썬더를 잡는 걸 봤는데 코시님의 가장 큰 문제점은 지금 우클릭 우클릭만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.
来てくれご祈願。 緊急クエストだ。
우클릭 두 대 때리고 벌레 던지고 구르고 하라는 거 아니었어요?
벌레를 안 던지시던데요. 그 후딜 때. 후딜 때 벌레를 던지셔야 그 긴 후디를 공을 돌리면서 이제 회수하는 그 후디를
그거를 했었는데 큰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, 저는.
했었는데. 진짜요?
네, 그래갖고 포기했어요. 아, 그리고 너무 세요, 쟤.
그러니까 지금 코시님이 하는 공격이 공격과 공격 사이에 집어넣을 수 있을 만한 그 delay가 아니에요. 이 다양한 moveset을 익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 이제 곧 있으면 holy fucking shit dinosaur를 만날 텐데 그 dinosaur가 <laughs> 그 다람쥐보다 전투력이 3배는 강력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
헐링 퍼킹. <laughs> 다람쥐보다 3배 강하다고요?
예, 곧 이 다음이라던데요.
언제 만나죠? 곧? Holy fucking shit.
그래가지고 이제 코시님한테 필요한 거는 그거예요.
저한테 필요한 거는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. 이게 조충곤을 사용하면 안 좋은 버릇이 있는데 뭐냐면 쫄리면 하늘로 올라가요. <laughs> 이게
아까 그래서 올라갔거든요? 아니 근데 저 다람쥐 막 점프하고 막 꼬리로 내려 찍고 막 이래갖고 날아다니는 게 의미가 없었어요.
네. 그쵸. 날아다니는 게 이게 모든 몬스터한테 이게 능사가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코시님의 그 우클릭 우클릭만으로는 이 험난한 몬스터 헌터 세상을 헤쳐나갈 수 없다.
네. 한번 좌클릭을 해보겠습니다. 뿌뿌! 한번 맞짱 떠보고 오겠습니다. 안쟈나프 잡는 거 처음이냐고요? 저 몬헌 2일차예요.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. 헐 쩐당. 아까 그 전기다람쥐가 더 세 보인대요?
오, 잡았냐? 아니 왜 시비를 걸어? 조졌네. 내 의사와 상관이 없는데. 나는 마음의 준비를 아직 안 했는걸? 오, 쉣! 야, 괜찮냐 너? 잠시만요. 캐릭터가 안 움직여. 우와! 와! 진짜 holy fucking shit이다, 야. 우와! 우와! 뿌뿌. 안 돼! 아! 뭐야? 뭐해? 우와! 미안해! 타임! 아니, 얼굴 때리라고. 와! 저 자식이 자꾸 길을 막네. 아니, 또 어디가? 왔더니. 빡쳐, 진짜. 많이 화났나봐. 언제 죽니? 죽을 것 같으면서도 안 죽어, 얘는. 야, 왜 이렇게 불쌍하게 도망가. 마음 아프게. 안 돼!
でも諦めなければ必ずクリアできます。
뿌뿌.
코시님?
냉?
완전 잘하시던데요?
네? 근데 뒤졌어요.
저 리트 엄청 많이 했어요, 저.
처음부터 해야 된대요.
예, 맞아요.
눈물이 나요. 어떡해요?
아니, 근데 아래도 너무 잘하셨는데요? 보면서 감탄을 <laughs> 금치 못하였습니다.
이것이 바로 조준콘. 뭐지 이거 이름?
조충곤.
아, 조준콘.
조중콘이라뇨.
아, 이름 너무 어려워.
조중콘이라는 무기는 없습니다. 아, 어쨌든 완전 잘하시던데요?
근데 쟤 뭐야, 죽을 듯 하면서 너무 안 죽어요.
거의 그게 마지막 페이지였어요.
아, 까비. 뿌뿌. 뒤졌다. 와, 안 돼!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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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시작과 동시에 죽을 뻔했다. 와, 꼬리치기 뭐야, 꼬리치기 뭐야. Oh, shit! Oh, shit! Oh, shit! Fire breath! 아니, 진짜. 내가 죽어. 어씨, 너무 빡세. 뚝배기 이 자식아. 내려와, 내려와. 그렇지, 그렇지.
さすがは拠点の守護者。
잡았다!
これで作戦に挑めますね。
잡밥, 잡밥.
첫 센세를 넘으신 걸 축하드립니다.
센세가 뭐예요? 첫 센세를 넘었다는데 무슨 선생님을 넘어? 아, 저 몬스터 별명이 센세예요? 아, 저기가 뉴비가 겪는 벽이에요? 나는 쟤보다는 아까 그 전기 피카츄가 더 싫은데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어흥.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' Christmas joy.